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은혜 받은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은혜 받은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173쪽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저는 오늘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가지고 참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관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그 누구나 불문하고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태어나서는 부모를 만나고 부모와의 관계가 있으며 인생에 있어서 자라날 때 형제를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스승을 만나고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관계가 유지되고 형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부부관계도 있고 사업적인 관계가 있으며 정치적인 관계, 여러 가지 관계들이 거미줄같이 꼬여 있어 연결되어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을 얘기할 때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누구나 혼자 살 수 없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누군가를 또 도와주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모든 삶이 이렇게 연결되어 관계하고 있지만은 사람의 관계가 영원한 것은 없다고 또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시간이 지나면 그 관계는 정리되거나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생명이 끝나는 날 인간적인 관계라는 것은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관계가 깊다고 할지라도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의 관계는 중요하지만 이 땅에 있는 모든 관계는 어찌 보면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저 세상까지 연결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 관계는 영원한 관계라고 말합니다. 그 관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상까지 영원히 길이 길이 뻗치는 관계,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오늘 본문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성경은 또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포도나무로 그리고 우리는 그의 가지로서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열매를 맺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포도나무 가운데서 떨어져 나가면 우리는 그 무관심과 적대심 속에서 별도리 없이 심판과 그리고 저주 안에 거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를 좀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이 관계를 통해서 어떠한 관계인가를 좀 생각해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은빛교회 귀한 성도님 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먼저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가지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목자 되신 것뿐만 아니라 포도나무 되시기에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될 관계요, 절대적으로 믿어야 될 관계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뭐가 되시고 농부가 되시고 포도나무는 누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고 가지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농부로서의 일이 있고 또한 포도나무는 포도나무로서의 일이 있고 가지는 가지로서의 일이 있다고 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가지 그리고 포도나무의 가지에 열매가 많이 맺을 수 있도록 보살피고 돌보는 일을 누가 하느냐? 농부가 합니다. 더 나아가서 가지 중에서 열매가 맺지 아니하면 그 가지를 재서 다른 가지에 영양분이 공급되어져서 열매를 맺도록 돕는 일, 거름을 주고 보호하고 가지를 정리하고 가지치기를 하시는 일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 바로 농부가 한다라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그럼 무슨 일을 하느냐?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가지에게 보내는 일을 하는 것이 포도나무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24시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를 받고 그 가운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시고 그 영양분을 공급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피와 살을 우리에게 먹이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이 들어가고 그 생명을 통하여 열매 맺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가지는 무슨 일하느냐? 한마디로 하면 가지는 무엇을 잘하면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영양분을 잘 공급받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그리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가지의 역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이 관계가 절대적인 관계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가지는 포도나무가 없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포도나무는 가지가 없어도 삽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목자와 양이 있으면 양은 목자가 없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이 없어도 삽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는 양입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없으면 안 되느냐? 포도나무가 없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목자가 없으면 안 됩니다. 이 관계를 무슨 관계라느냐? 절대 의존적 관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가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포도나무 되신 주님 앞에 떨어져 나가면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것이고, 그리고 떨어진 그 순간부터 너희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고 너희가 무엇할 수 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포도나무에 속해야 한다. 포도나무에 속하지 않으면 너희는 포도나무 가지가 아니다. 포도나무 가지에서 떨어지는 그 순간에 너희는 더 이상 포도나무 가지가 아니고, 포도나무 가지는 더 이상 떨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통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요한복음 15장 6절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그 순간에 심판이요, 끊어지는 그 순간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관계를 보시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가지가 포도나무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가 가지를 형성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가지가 포도나무를 잡는 게 아니라 포도나무가 우리 가지를 잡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이 붙잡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붙잡는 게 아니라 주께서 나를 붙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가 그런 관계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믿어주신 것이고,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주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신 것이고, 내가 주님을 붙잡아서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서 신앙생활이 시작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동일합니다. 성경은 말하죠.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이고 우리를 받쳐주신 것이라. 신앙은 내가 주님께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심으로 시작되는 것이라. 이 신앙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가지가 가지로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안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에 누구에 의해 버티고 누구에 의해 달려있고 누구에 의해 택했는지를 우리는 확실히 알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신앙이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이 아니라 가지인 우리가 붙잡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을 살면서 수없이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가지는 약하고 풍랑과 바람 그리고 어려움에 이길 힘이 없어 씨 꺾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풍랑이 불고 어려움이 다가오면 가지 스스로는 그것을 이길 힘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풍랑이 불고 어려워도 가지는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 가지는 환난을 만나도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고 견뎌낼 수 있는 것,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되기를 너희를 내게 주신 이는 만유보다 크심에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택하시고 주님이 잡고 있으면 누구도 그 가지를 꺾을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를 본문에서 뭐라고 하느냐? 내 안에, 예수님 안에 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속했다는 것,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주님 앞에 이기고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고, 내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도 나의 힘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주신 힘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봉사도 내 힘으로 봉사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이 있어도 능이 있어도 주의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힘도 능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의 신으로 감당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도나무 가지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유일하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생명의 통로가 누구라는 것을 깨달아 선포해야 되느냐? 포도나무 대신 예수께 있다는 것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절대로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영양분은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말한 것처럼 다른 길이 있다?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도 안 됩니다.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포도나무의 가지는 포도나무의 영양분을 공급받지 않고서는 살 수 없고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에서 포도나무에는 있고 가지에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포도나무에는 뭐가 있습니까? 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지에는 뭐가 없습니까? 뿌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말합니다. 영양분을 공급받고 싶어도 포도나무에서 보내주지 아니하면 가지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며 그 피와 살을 찢으시며 가지된 우리에게 영양분을 오늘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매가 가지인 우리 스스로 노력하고 애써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가지된 우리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으면 열매를 맺을 수도 없고 이미 죽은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떨어지면 그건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죽습니다. 보기에는 살아있는 것 같아도 시간이 흐르면 시들시들하고 더 이상 그 열매는 먹을 수 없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래서 강조해요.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 그것이 신앙의 시작이고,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 우리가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고, 가지가 시간이 지나면 튼실해서 열매를 많이 맺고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고 주의 말씀을 들음에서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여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 절대 의존적 관계. 포도나무를 절대 바라보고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할 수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관계가 형성돼야 가지는 비로소 뭘 맺느냐? 포도나무를 통하여 영양분을 공급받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포도나무와 가지 이야기를 하면 빠지지 않는 예화가 있는데 바로 허드슨 테일러의 일화입니다.
허드슨 테일러 우리가 잘 압니다. 영국의 선교사고 중국 타지에 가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로서 유명합니다. 그는 본토의 도움 없이 중국의 깊숙한 곳에 돌아가 그의 일생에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가 복음을 증거할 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난관도 받았지만은 사람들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교회는 이곳저곳 개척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보니까 교역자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선교사들은 알 겁니다. 선교 지역에 교회가 세워진다고 해서 그들이 자립하느냐? 절대로 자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는 뭘 해야 되느냐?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훈련도 해줘야 되고 지원도 아낌없이 부어줘야 됩니다. 그냥 한두 푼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생활할 수 있는 것들을 도와줘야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들 가운데 교육도 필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그들이 자급자족하여 신앙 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로서 우뚝 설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와줘야 됩니다. 고와 같이 과부와 같이 버려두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교지는 어렵습니다. 선교지에 선교사님들을 향해서 후원하는 이유도 그 민족들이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선교지를 세워놓고 그리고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고 많은 제자들을 양성했지만 그들이 자급자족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서 허드슨 테일러는 끊임없이 도와줘야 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이것을 혼자 힘으로 견딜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 힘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이쪽에서 도와달라고 얘기합니다. 저쪽에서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게 생겼다고 도와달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가 자존심을 꺾고 본국에 편지를 썼습니다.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본국에서는 선교헌금을 보냈는데 액수가 형편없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통해서 오히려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정신분열증까지 걸릴 정도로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나 할 정도로 부정적인 생각이 그에게 닥쳐왔다고 말합니다. 그는 사무실에서 외쳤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외쳤답니다. 노한 사자처럼 화를 내면서 고함을 쳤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 못합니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떠나겠습니다. 고함을 치고 하나님께 외쳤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테일러야, 언제 너보고 일하라고 하더냐? 나는 너를 중국 내지에 보낼 때 너를 일하라고 보낸 것이 아니다. 너는 이곳에 와서 나의 시키는 일을 하라고 너를 보낸 것이다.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공급할 수 있다. 너는 가지일 뿐이고 나는 포도나무다. 너는 내게 붙어있어 나만 바라보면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줄 것인데 왜 내게 붙어있지 않고 내 방법, 너의 수단, 너의 방법, 너의 노력으로 일하려고 하느냐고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가 네게 붙어있으면 내가 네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줄 것이 아니겠느냐. 거기서 이제 허드슨 테일러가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평안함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 전까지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교회를 세웠고 내 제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그들을 돌봐줘야지, 그들을 먹여줘야지, 그들이 어려움을 도와줘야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부어줄 거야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지친 그 바로 절망에 처했을 때 주님이 주신 음성, 그날 나는 보았습니다. 포도나무는 주님이시고 나는 가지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급되는 힘으로 해야 되는 것이 주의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테일러가 이렇게 고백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무요 나는 가지니 가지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힘껏 나무에 매달려서 그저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공급은 주님이 하신다. 그가 그것을 모토로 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서는 기이한 방법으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각지에서 사방에서 그를 도와주기 시작하는데 그동안에 없었던 재정이 채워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중국 선교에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 지하교회들이 있는데 그때 복음은 어디서부터 받아들였냐? 그 지하교회들이 한두에 있었던 지하교회가 아닙니다. 그들이 주님을 믿고 복음을 전할 때 누구의 영성에 영향을 받았느냐? 허드슨 테일러의 영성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지하교회에서 중국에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도 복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공급자는 누가 되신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 주님은 나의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다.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은 주님이시고 우리는 주님을 붙잡아야 산다. 그것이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에 붙어 있어야 삽니다. 우리가 붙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붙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붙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우리는 가지의 위치를 알고 전적으로 나무에 붙어있는 나무에 감사하고 의지할 따름이지 우리가 뿌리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 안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가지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면 가지는 무슨 일을 감당해야 될까요? 포도나무와 가지는 같은 일을 합니다. 똑같은 일의 꿈을 갖습니다. 그 꿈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농부는 무엇을 위해서 포도나무를 심습니까? 포도나무 열매를 위해서 포도나무를 가꾸고 거름을 주고 그 가지를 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을 보면 포도나무는 무엇 때문에 있습니까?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포도나무는 뭐합니까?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가지를 보냅니다. 가지는 무엇을 합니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가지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봅니다. 농부의 마음, 그리고 목자의 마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지의 마음은 같습니다. 꿈은 분산되면 안 됩니다. 가지가 난 이파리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파리만 낸다고 한다면 그 가지는 농부에서 제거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내 스스로 내 노력으로 무엇을 한다고 얘기한다고 가지가 그 나무에서 떨어져 나간다면 그 가지는 이제는 더 이상 포도나무 가지도 아니고 열매와 생명도 잃어버리며 죽어버리고 불살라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의 꿈과 너희의 사명이 누구의 마음과 같아야 되느냐? 주님의 마음과 같아지는 것. 그것이 가지가 해야 될 사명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방인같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열매 맺는 일, 즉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 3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제가 예전에 학생일 때 저희 부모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는 뭐만 하면 되냐? 건강하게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침에 무엇을 먹을까? 저녁에 무엇을 입을까? 무슨 옷을 살까? 걱정하지 말고 건강하게 공부만 잘해라. 학생은 공부만 잘하면 된대요. 그래서 제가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애들에게 야, 너희는 건강하고 공부만 잘하면 된다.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걱정하지 마라. 이것은 아빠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희는 너희가 학생으로서 건강하게 쑥쑥 잘 자라주고 그리고 너희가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 이루고 귀한 존재로만 잘 커주면 된다. 건강하고 학생은 공부만 잘하면 돼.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에게 원하는 것, 포도나무가 가지에게 원하는 것 다른 건 아닙니다. 너는 영양분을 잘 공급받아서 열매만 맺으면 된다. 열심히 자라고 이파리를 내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통하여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이 무엇이냐? 가지의 사명이요 꿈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 것을 우리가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을 이미 아시고 더하여 주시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포도나무 되신 주님의 마음을 알고 열매 맺는 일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주님이 붙잡아 주시지만 우리도 주 안에서 살려고 몸부림치며 영적인 영양분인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가지가요, 병이 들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든 가지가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뭐 해야 되느냐? 나무와의 친밀감과 유대감을 가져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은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할 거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주의 말씀 그리고 주의 뜻대로 주님의 말이 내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가지는 아버지의 농부의 마음과 그리고 포도나무의 그 마음이 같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구하는 기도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7절에서 24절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또한 가지 열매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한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신앙은 뭐라고요? 바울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가 신앙을 지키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야 신앙생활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나를 떠나시면 우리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자랑하지 말라고 말한 거예요. 신앙생활에서는 절대적으로 자랑하면 안 됩니다. 뿌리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세요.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닙니다. 뿌리에서 오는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성경 말합니다. 여기까지 딱 보시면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원가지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열매를 맺지 못하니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냐, 그 가지에서 제하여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제한 자리에 이방인 된 우리를 접붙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열매를 맺지 못해 이렇게 제하였는데 접붙임 받은 너희 가지일까 보냐? 너희도 열매 맺지 못하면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제하여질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이라? 높은 곳에 마음을 두지 말고 겸손하게 무엇하길 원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경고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어져 갑니다. 바로 23절이죠. 그들도 믿지 않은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접붙이는 것은 누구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니까 농부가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접붙인 그 가지를 제하는 것도 농부의 일이지만 접붙이는 하는 능력도 누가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24절이죠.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성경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지에 된 부분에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쳤습니다. 근데 전에 한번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우리는 뭐를 갖고 있어요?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접붙임을 해도요, 뭘 열리냐? 그 가지는 부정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뿌리에서 영양분은 공급받습니다만 공급받아도 그 열매는 어떤 열매가 열리느냐? 주님이 기뻐하신 열매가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성이 죄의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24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요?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가지인데 이 가지를 하나님께서 좋은 포도나무에 예수 그리스도에 접붙임 하시고 본성을 거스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본성을 거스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원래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죄의 속성을 가졌기에 그 가지를 접붙인다고 할지라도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접붙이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참포도 되신 예수께 접붙임을 받는 순간 우리가 주님 안에 속하면 그 가지는 완벽하게 누구의 가지가 되느냐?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의 죄성을 변화시키고 본성을 거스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가지로 만드셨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꼭 깨달아야 됩니다. 첫 번째 깨달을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포도나무 되신 주께서 가지된 우리를 위해 책임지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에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뿌리에서 우리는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시험된 일이 있고 고난이 다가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으면 내가 뭘 해보겠다고 얘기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돌아가 무릎 꿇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두 번째로 우리는 뭐라고요? 뿌리가 없습니다. 가지가 뿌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외에는 우리를 건지고 구원할 자가 없다는 사실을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 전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앞에 간절히 애통하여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공급은 주님이 하십니다. 받아 먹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됩니다. 받아 먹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은혜로 충만해야 됩니다. 작은 가지는 작은 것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큰 가지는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 주님은 말합니다. 신앙은 매일의 삶의 성실함을 통해서 채워주는 것입니다. 어제 성령 충만했다고 오늘 성령 충만한 게 아닙니다. 오늘 내가 뜨겁다고 해서 내일 뜨거워지는 게 아닙니다. 오늘 주님 분명히 말합니다. 절대적으로 주님 붙잡고 우리가 뿌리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가지는 떨어지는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뿌리 되신 주님을 붙잡아야 살 수 있습니다. 24시간 붙잡고 있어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주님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십시오. 주님의 기뻐하시는 열매 풍성히 맺는 것, 열매 맺는 것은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걱정하지 말라. 너희 농부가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고 너희의 포도나무가 예수님 되신 것을 기억하고 단단히 붙잡고 믿음으로 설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다만 겸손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가지를 병들게 하는 것이 바로 교만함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려서 주님의 기쁨 안에 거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